오늘 Inscryption 게임은 여기서 종료하겠고요. 나머지 필경자 예, 두 명도 다음에 클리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네요. 네, 안녕하십니까, 붐톡입니다. Inscryption 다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그 뭐야 짐승의 필경자랑 망자의 필경자까지 다 클리어했는데 예, 나머지 기술이랑 예, 마력의 필경자까지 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그러면은 어, 여기 한번 다시 가볼까요? 어? 너는 왜 여기 있냐? 너는 래쉬 집 앞에 있었어야 했는데? 가끔 여길 해본다. 좋은 생선 찾아. 오염된 생선, 구생선. 음. 우프, 다리가 고쳐진 건 봤겠지. 나보고 너한테 덱 구성 팁을 주래. 그 레어 카드를 써. 일반 카드보다 훨씬 강하니까. 하지만 정말 필경자들은 지긋지긋해. 하나같이 뒤틀린 야망이 있다니까. 진짜로. 음, 뭐 딱히 도움될 만한 얘기는 아닌 것 같네. 뭐 네이클로버가 있네? 이게 뭐예요? 너는 줄기에서 클로버 잎을 땄다. 뭐지? 무슨 오브젝트인지 모르겠지만 개또다세. <laughs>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이제 왼쪽 위아래를 이제 클리어해야 하는데 아래를 먼저 가볼까요? 어, 이게 뭐야? 어? 뭐야, 뭐 종이 쪼가리 같은 게 있는데? 쪽진 말했다. 안녕하신가? 이걸 읽고 있다면 나 매그니피쿠스에게 카드 전투를 신청하려는 것이겠지. 그런 특권을 위해서는 먼저 나의 새 졸업생을 무찔러야 한다. 그들의 위치는 알아낸 건 너의 몫이다. 진심을 담아. 매그니피쿠스. 아, 그래. 일단 다 한번 돌아다녀 보지 뭐. 무엇이 있는고? 어, 오른쪽에 방이 있네. 넌 누구니? 아, 또 교환상인이구나. 아, 이게 마력 카드들이네. 블린의 목스. 희생할 수 없다. 블린의 목스가 보드에 있는 동안 주인에게 파란 보석을 제공한다. 또한 블린의 목스가 보드에 있는 동안 주인에게 초록색 보석을 제공한다. 이 밑에 있는 게 이게 그 보석이네. 어, 목스. 루비 목스. 희생할 수 없다. 루비 목스가 보드에 있는 동안 주인에게 오렌지색 보석을 제공한다. 파란 마법사. 파란 마법사를 냈을 때 당신 측의 목스 카드와 같은 양의 카드를 뽑는다. 자극 마법사. 발동. 삼의 에너지를 내고 자극 마법사의 공격력과 체력을 일씩 높인다. 이거는 약간 그 뼈 무더기? 그거랑 효과 비슷해 보이죠? 자, 어, 뭐야, 뭐 책 있네? 어? 수집한 카드? 아, 약간 도감 같은 거구나. 내가 여태까지 모은 카드들.
아, 그렇네. 어, 상자 있다. 궤짝의 내부는 끈적이는 녹색 액체로 뒤덮였지만 너는 카드팩을 발견했다. 마법의 카드팩. 자, 뭐냐. 견습 마법사. 이거는 그냥 몸빵. 고란지의 목스. 희생할 수 없다. 고란지의 목스가 모, 보드에 있는 동안 주인에게 초록색 보석을 제공한다. 또한 고란지의 목스가 보드에 있는 동안 주인에게 오렌지색 보석을 제공한다. 오렌지 마법사. 보드 위 주인 측 목스 카드는 일의 공격력을 얻는다. 아, 이거 목스 그 뭐야 공격력 버프 효과. 어, 들쥐! 나이스! 에너지봇? 에너지봇을 내면 주인은 에너지 전지를 받는다. 아, 이건 그 초반에 에너지 그 코스트를 빨리 얻으려고 한 거네요. 나 그러고 보니까 들쥐 카드 나 몇 장 있지? 어, 두 장 있다. 나 이러면 거의 갈 수 있지 않냐? 그 카드 합친 거. 야, 나왔어! 우리 샴쌍둥이스? 들쥐 카드 합치러 왔지롱. 정말 카드가 있다고? 좋아, 이리 건네. 음, 희생하시고. 자, 들쥐 카드 퓨전 하! 우리가 뭐랬는지 보고 싶어? 포자쥐. 포자쥐를 내면 손에 그 복제품이 만들어진다. 또한 포자쥐를 내면 손에 그 복제품이 만들어진다. 공격력이랑 체력, 이 능력치는 똑같은데, 어, 이 효과가 더블로 되는 약간 그런 거네요. 응. 자, 콜렉션에 카드가 더해졌고, 뭐야 또? 어? 이거 그거 아니야? 감시 드론? 우리의 실험은 계속되어야 한다. 같은 것 두 개? 오케이. 카드 있지. 감시 드론도 퓨전 합. 눈 돌려? 알았다. 앙, 소리가 너무 그로테스크행. 이 연구를 통해 우리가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된 건 조용! 우리 말하면 안 돼. 감시포자. 어, 이게 그러니까 감시드론 효과 두 배. 자, 이제 됐지? 뭐야? 파란 마법사? 야, 파란 마법사 효과도 있나? 아, 파란 마법사 카드는 없네요? 잠깐만, 나 파란 마법사를 여기서 얻을 수 있잖아. 나 이거 파란 마법사 카드가 없네. 아직은 없네. 어, 잠깐만요. 여기 교환 상인한테 살 수 있지 않나? 응. 아, 여기 있다. 파란 마법사. 나이스. 자, 하나 사고. 이건 뭐야? 녹색 마법사? 녹색 마법사의 공격력은 주인 측 테이블에 놓인 녹색 보석의 개수와 동일하다. 근데 파란 마법사가 아니네. 일단 찾아보고. 이 중앙에 있는 이건 뭐지? 어?
이것도 퍼즐이구만. 아, 이것도 뭐 찾아야겠네. 자, 일단 다 찾아봅니다. 어... 어, 이거다. 이상한 외알안경. 너는 착용해본다. 어, 뭐야? 이 중앙에 이게 뭐, 뭐 페인트 같은 게 생겼네요? 어? 아, 이거네. 안경을 차고 이걸 확인하는 거였구만. 자, 봅시다. 이거 직사효과. 그리고 비행효과, 직사효과. 오케이. 그럼 이거지? 자, 직사. 자, 이거는 또 직사. 그 다음 비행. 나이스! 오, 뭐야? 여, 여긴 어디? 넌 누구? 어? 얘 개 아니야? 그 뭐지? 그 제가 처음에 그 래쉬랑 싸울 때 있잖아요. 그 맨 처음에. 그때 그 병에 갇혔던 개 아니에요? 아, 끔찍한 고통. 내 내장이 녹고 있어. 봤나? 매그니피쿠스께서 날 으악! 액체로 만들었어. 마지막 시험을 위해. 도전자를 하나만 더 이기면 돼. 그리하면 나의 정당한 자리를 얻을 거야. 주인님의 대간에 내 정당한 자리를 그분께서 아끼는 카드가 되기 위해. 아, 나는 절대 멈추지 않는다. 야, 내가 아깐 실수했거든? 다시 한번 하자. 아이, 새끼가 진짜, 씨. 근데 이거 클로버는 뭐지? 이거 한번 써볼까요? 아, 처음에 처음에 내가 원하는 카드가 안 나오면 이렇게 한번 다시 셔플할 수 있구나. 자, 일단 감시포자를 일단 깔고 얘가 오자마자 바로 깨버리겠죠? 그 다음 뼈무더기, 다람쥐공 소환. 자, 이렇게 하면 몸빵 할 수 있죠. 자, 오자마자 오케이, 때려버리기. 음, 너네 공격력 영이야. <laughs> 자, 넘깁니다. 몸빵 제대로 하고 있죠. 이거 계속 가도 될 것 같아요. 음, 얘대로 계속 가고. 어? 사마귀신? 다람쥐 부십니다. 사마귀신 소환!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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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자, 그리고 감시포자가 내려온 내 이렇게 한 번에 컷. 자, 그리고 또 넘기면은 오케이, 좋아. 자, 다람쥐 죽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해골 소환. 오케이. 나이스! 다 죽였어요. 얘 이제 내 카드 없다. 오케이. 이러면은 다람쥐 공을 부십니다. 그리고 더블거너를 소환해요. 해골도 소환해서 풀 데미지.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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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나이스. <laughs> 오케이, 포일 네 개 획득.
자, 이제 어떻게 하면 되니? 안 돼. 제발. 제발 그냥 주인님께 내가 통과했다고 말해줘. 모르실 거야. 여기 이 팩을 받아. 음. 파란 마법사. 오케이. 파란 마법사 두 개다. 이제 조합하러 갈 수 있겠다. 마스터 오를루. 공수랑 마스터 오를루가 직접 피해를 입힐 때 입힌 피해만큼의 카드를 뽑는다. 어. 그러니까 얘가 데미지를 주면 카드 하나를 뽑는다는 거네. 사파이어 목스. 아, 얘는 파란 보석이네요. 사십구 이알? 주인의 턴이 끝날 때, 아, 얘는 이게 이동 효과. 그리고 볼트하운드. 여기 내가 문을 열어줄게. 끄. 어? 왼쪽 문 열렸다. 나이스. 그럼 이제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건 다 얻은 건가? 혹시 모르니까 다 한번 둘러볼게요. 야, 또 숨겨진 오브젝트가 있을 수 있잖아. 어, 뭐야? 뭐야 이게? 어, 뭐야, 뒤로 넘어왔어요. 근데 이, 이 그림 뭐야? 어, 뭐야, 뭐야. 또 어디로 넘... 아, 뒤로 나왔네? 이게 뭐야? 여기서 또 뭐 얻을 수 있는 건가? 일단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어, 이 층이네요. 어, 상자다. 오케이, 카드팩. 제발 좋은 거 주세요. 뼈마법사네? 공격한 후 뼈마법사는 사망한다. 또한 뼈마법사의 주인이 제어하는 목스카드가 없으시 뼈마법사는 사망한다. 아, 얘는 목스카드가 없으면은 쓸 수가 없네. 안 쓸 것 같죠? 네. 얘는 뭐야? 인형도 생기 없이 너를 응시한다. 그러더니 갑자기 튀어나와 움직인다. 아, 갑자기 얘랑 싸운다고? 왜? 얘랑 갑자기 왜 싸워? 일단 다람쥐공을 소환하고, 자, 뼈 깔고 뼈무더기 여기다 깝니다. 그리고 아, 뭐야, 때리지도 않았는데 죽었네? <laughs> 이게 뭐야? 자, 지금 뼈 두 개 됐죠? 자, 다람쥐 부시면은 뼈 세 개 되고, 폭발봇을 엿다 깔면은 뭐야, 왜 안 때려? 이 포스 마법사 이거 뭐야? 피조물이 포스 마법사를 공격할 차례에 공격하지 않는다. 아, 얘는 공격을 완전 무효화시킨 거네. 음, 자, 그럼 다람쥐 죽이고 포자굴착자가 나왔네요? 얘 깔자. 그리고 얘 공격력 계속 높이면 되잖아. 오케이. 이런 뼈무더기 계속 뭐냐 강화시킬 수 있겠죠? 오케이, 나이스. 뼈 두 개씩 나와요. 어, 뭐야? 아, 얘랑 싸우면서 또 이게 퍼즐을 이렇게 또 알아내는 거구나. 자, 계속 뼈무더기 강화시키고. 자, 계속 죽여요. 어? 이번엔 그거네. 그 밀치는 거.
어, 밀, <laughs> 민다, 민다. <laughs> 일단 이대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계속 뼈 파내고 있고. 어, 날개. 자, 즉사, 밀치기, 날개. 효과 바로 알아버렸죠? 일단 이렇게 때리고. 오케이, 뼈 일곱 개. 이쯤에서 다람쥐공 죽이고, 예, 포자골착자 죽인 다음에 업그레이드. <laughs> 오케이. 공격력 육 됐어. <laughs> 자, 그리고 감시포자를 뽑아요. 그리고 고양이를 이렇게 한 다음에 다람쥐공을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또 부셔. 또 부셔. 그리고 공격력 이 강화시키고 때리면은 구 데미지. 나이스! <laughs> 폴 여덟 개. <laughs> 개미쳤네. 인형의 관절이 삐걱이며 제자리를 찾고는 다시 생기 없는 응시로 돌아간다. 자, 그럼 이제 요거 할 수 있겠죠? 자, 처음 거는 그 즉사, 그 다음에 밀치기, 마지막 거는 날개. 나이스! 나이스! 오, 이번엔 뭐야? 너무 허수아비냐? 네가 가거름이라 생각해봐. 뜨거운 팬에 천천히 녹는. 아, 혼잣말한 중이었어요. 창에 꿰인 머리의 고통이란. 후회하진 않죠. 물론 매그니피쿠스께서 최고의 명예로 보답하실 테니. 전 그분 댁에 centerpiece가 될 테니까. 너 뭔가 어 야망이 가득 찬 그런 아이구나. 음, 일단 시작부터 감시포자가 있으니까 감시포자를 여기다 깔고, 그 다음에 사막의 신을 여기다 깔겠습니다. 자, 시작부터 삼 데미지. 자, 목스 내려오자마자 감시포자로 때리고. 오케이, 마법기사 죽고. 뭐야 이거? 루비골렘? 희생할 수 없다. 루비골렘이 사망할 때 그 자리에 루비목스가 생겨난다. 아, 괜찮아. 일단 이대로. 자, 사마귀신이 이렇게 때리면은 어, 루비목스가 생긴다는 거죠. 아, 내려왔다. 아이고, 사마귀신 죽었죠. 자, 그럼 여기서 해골 소환한 다음에 고양이를 깔겠습니다. 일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얘가 나 때린다. 자, 일단 뼈다귀 세 개죠. 뼈다귀가 세 개면 일단 깔겠습니다. 그리고 강화시켜요. 그 다음에 플레이 하면은 오케이, 루비골렘 죽였고.
어, 일단 한 턴만 더 지나면 이거 더블 거너 소환할 수 있겠죠? 갑니다. 오케이. 아, 뭐야? 목스가 나 때렸어. 아, 오렌지 마법사 있었구나. 얘를 부시자. 감시포자 지금 쓸모가 없으니까 더블 거너 이렇게 소환합니다. 그 다음에 얘 업그레이드하고 때려! 때려! 오, 초과 피해 나이스. 오케이, 오렌지 마법사 컷했고요. 어, 다람쥐공인데? 깔고 다람쥐공을 깔면은 일단 뼈 두 개 되죠? 그럼 또 한번 강화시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때리고 때리고 때리면은 나이스! 이겼어. 야, 포일 개수 이십, 이십팔 개나 있네? 좀 쓸까? 흠, 그분의 전략에선 내가 중심이 아닐지도. 신경 안 써요. 전 고기방패 카드도 괜찮아요. 실망이라면 도사니까. 이 팩을 가져가요. 저 친구 지는 게 좀 <laughs> 습관이 됐구나. 유영마법사. 어, 비행효과. 마스터 고란즈. 마스터 고란즈의 주인이 제어하는 목스 카드가 없을 시 마스터 고란즈는 사망한다. 대부분의 약간 마력 카드들은 필드에 목스가 없으면 다 죽나봐요. 루비골렘. 아, 이거 아까 봤던 거. 부서진 누나랑 스팀봇. 자, 두 번째도 클리어했죠? 가요. <laughs> 깔끔하네. 좀 승복할 줄 아는. 아, 잠깐, 저 밑에 뭔지 확인 못했는데? 이건 뭐야? 요거 한번 가볼게요. 이게 뭐야? 어, 뭐야, 일 층으로 돌아왔어. 아, <laughs> 아, 일 층으로 돌아오는 거야? 아, 일일이 계단에 가지 말라고? 어, 그래. <laughs> 그럴 거면 엘리베이터를 설치해주지, 임마, 씨. 여긴 또 뭐야? 바닥에 뭐 쪽지가 있네? 쪽지가 말하길. 아래 도장은 귀머거리나 귀가 너무 밝은 자만이 찾을 수 있다. 음, 뭔 소리지? 가운데 도장은 창백한 자가 찾아낸다. 위 도장은 탐욕스러운 자가 찾아낸다? 뭔 소리 한 건지 모르겠어요. 일단 다 둘러봐. 어, 일로 갈 수 있네? 오, 뭐야 이거? 직사효과다. 오, 그리고 나머지는? 괴짜가 비었는데 카드 한 장만 들어있다. 토끼? 갑자기 토끼? 뭐, 뭐야, 또 있는데? 어, 여기 날개 있네. 오, 나이스. 너는 안으로 손을 뻗어 카드가 있던 곳에 있는 도장을 발견한다. 자, 직사랑 날개 찾았죠? 그럼 나머지 하나는 뭐야?
어...
자, 일단 직사랑 날개 찾았으니까 자, 보겠습니다. 일단 위에 거는 즉사, 가운데 건 날개, 그리고 밑에 거는 이게 아닌가?
Later.
그러면 위에 걸 날개로 해보자. 위에 거 날개, 아래 건 중간 건 즉사, 그리고 밑에 거는 뭐냐? 어, 끝났다. 오, 이거였네. 오, 얘 누구야? 마침내. 자, 그, 뭔, 눈가리만 있는 새끼가 갑자기 튀어나왔어. 그게 나의 시험은 감각상실이었거든. 그의 정신의 최대 잠재력을 끌어내려고. 최대 잠재력이다. 들립니까, 매그니피쿠스님? 준비가 됐다고. 우리 전투해야 해? 좋아. 오, 갑자기 맞짱을 뜬다. 이게 뭐야, 이거? 보석에 미친 자. 어, 얘는 목스 없으면 죽는 애고, 사파이어 목스랑, 아, 그, 뭐야, 비행 능력이 있는 애. 어, 뭐가 첫 패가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한번 돌리자. 오, 이번 거 나쁘지 않아요. 일단 뼈무더기는 못 쓸 것 같으니까, 뼈무더기 하고, 여기다 사막의 신 소환합니다. 일단 선빵으로 세 방. 어, 얘도 지금 삼 데미지 줬구나. 괜찮아? 자, 그 다음에 지금 뼈가 하나 있죠? 도굴꾼을 였다 소환합니다. 그리고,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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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포스 마법사. 아, 이게 공격 무효화 시킨 것이. 일단 가자. 자, 때리고, 사파이어 목스 파괴. 자, 뼈 두 개. 보석에 미친 자는 목스카드 없이는 못 살아 결국 죽었다. <laughs> 나오자마자 죽었어. 자, 그 다음에 뼈무더기 소환, 아, 뼈무더기래. 도굴꾼 소환하고, 오케이, 강화합니다. 이러면 이긴 것 같은데? 오케이! 나이스. 그거 정말 자극적이었어. 우리 아직 안 끝났지? 다시 빛을 보고 싶어. 노래하길, 춤추길. 자리를 뜨려는 건 아니지? 어, 카드나 줘 임마. 뭐 헛소리 하지 말고. 자, 루비골렘, 보란제 목스, 에메랄드 목스, 고지아이봇, 드라우그르. 아, 뭐 다 쓸만한 게 없냐? 내가 문을 열면 돌아온 길에 들러서 날 풀어줄 거지. 그렇지? 어? 널 풀어준다고요? 뭔 개소리야, 임마. 지나갑니다. 어? 왠지 여기가 보스방인 것 같은 건 나만 그런 건가?
이게 뭐야? 쪽지가 말하길 친애하는 그리모라, 피공삼의 계획은 단순 권력 쟁취 이상인 것 같다. 그리모라? 그리모라는 망자의 필경자고 피공삼은 기술의 필경자인데? 근데 이 위대한 초월은 예측 불가한 대참사로 이루어질 거야. 쪽지는 불완전하고 성급하게 끝났다. 재고를 고려하는 게. 이게 뭔 소리지? 일단 어 뭔가 머릿결이 찰랑찰랑거리는 엘라스틴 아저씨가 있는데? 어, 얼굴 왜 그래요? 어, 소나무예요? 아, 마침내 왔구나. 내 제자들은 어떻던가? 중요치 않지. 더 중요한 문제들이 있으니. 네가 수놓여진 캔버스를 이해하지 못하겠나? 아니, 너는 붓이로군. 명인의 수족처럼 휘둘리는 붓. 예감으로 눈이 아파온구나. 나루토에 나오는 사륜안? 미래는 아주 아주 어둡단다. 먼저 우린 전투를 해야 해. 얘가 매그니피쿠스인가 보다.